신축빌라는 역시 집앤사람.
안녕하세요. 집앤사람 김종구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광주 신현리에 위치하고 있는 대단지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은 신혼집으로 삼 인 가족이 살기에 좋은 사이즈의 집으로 아담한 사이즈지만 인테리어가 이쁘게 마감된 현장입니다. 집을 보실 때 내부적인 인테리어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분들께 강추해드리는 현장이랍니다. 신혼집으로 저렴하면서 인테리어가 이쁜 집을 찾으신다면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먼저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신현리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오포읍 신현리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위치한 곳으로 단지를 이루고 있는데요. 숲세권으로 주변이 쾌적하고 조용하면서 주변으로도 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실평수는 스물일곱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신용대출을 포함한다면 실입주금 천만 원으로부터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곳입니다. 광주에서 가장 이쁜 집으로 디자이너가 직접 설계하고 시공한 현장으로 넓은 주차장도 확보하고 있는 현장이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신현리 기준층 현장을 살펴볼 건데요. 영상의 마지막에는 이번 현장의 요약 정리와 장단점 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햇빛마을 기준층 일 호 라인 기준층 세대를 설명해 드릴게요. 일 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관이 좀 넓은 편이에요. 이 공간이 현관이 따로 형성이 되어 있고 삼 단 세 칸의 신발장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바로 정면으로 실내 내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공간을 통해서 옆으로 베란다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일괄소등은 다 형성되어 있고, 여기다가 세탁기를 놓으시고, 그리고 이 반대편에다가 김치 냉장고라든지 다른 물품들 위에다가 빨래 건조대를 설치하셔도 되게 넉넉하게 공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베란다가 주방 옆이 아니라 이렇게 바로 현관으로 옆으로 오게 되면 동선이 좋아서 되게 이용하시기에 편리할 것 같아요. 이렇게 중문은 밀고 닫는 미닫이 형식으로 자체 제작한 중문으로서 깔끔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왼쪽으로 꺾어서 들어가면 주방이 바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주방은 한샘 주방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긴 장하고 작은 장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되게 넉넉하고 공간도 되게 좋고, 식기세척기는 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오 층. 그리고 반대편으로 인덕션하고 놓을 수 있는 자리, 후드가 안쪽으로 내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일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용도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해서 공간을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오른쪽 편으로 메인 화장실을 한번 먼저 볼게요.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샤워 공간이 따로 문을 만들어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튀지 않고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고리 제품들 다 화이트 톤으로, 타일도 화이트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여기 뒤편 이쪽으로 소파를 놓으시고 이쪽으로 티비를 놓으시게 되면 되게 거리도 넓고 창이 이렇게 씌어 있어서 남향집이라서 주차장이 이렇게 보이긴 하지만 앞에 살짝만 가리면 위에만 보이게 되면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환한 집을 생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왼쪽으로 작은 방 형성이 되어 있고요. 중간 방, 남향 쪽으로 이렇게 창이 트여 있으니까 아침하고 저녁으로 해서 다 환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각 방들이 이제 메인 등보다는 간접등으로 이용했기 때문에 층고도 되게 높아서 공간도 넓어 보이고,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메인 등이 아니고 간접등으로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이 좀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고, 안방 화장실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벽이랑 다 바닥은 마블 타일을 이용했고, 사이즈도 그렇게 뭐 작지 않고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봐 드릴게요. 이 호 라인과 좀 다르다는 점은 이렇게 주방 거실하고 포함해서 이렇게 방, 각 방들이 다 이렇게 작은 방, 안방, 중간 방에서 이렇게 모여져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을 좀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은 여기는 옷방 사용하고 여기는 서재로 이용하고 여기는 침실도 이용하시면 되게 <laughs> 좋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 공간, 그리고 주방 공간은 이렇게 공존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 끝에서 한번, 끝에서 한번 봐볼게요.
여기 층고 같은 경우에는 높게 보이는 것도 있지만 안에 그 만약에 등이 부족하시고 환한 게 더, 더 환한 게 좋으시다고 하시면 여기 설치가 돼, 뭐 설치할 수 있는 전기를 연계해 놨기 때문에 말씀하시면은 설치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그거는 이제 외부 옵션으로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상 우리마을 기준층 다른 세대 일 호 라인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 신현리 기준층 현장을 살펴보았는데요. 더 많은 빌라와 정보가 필요한 분들은 아래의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더 많은 정보들을 확인해 주세요. 이상 집앤사람 김종구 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